난동을 부리는 중국인 승객 때문에 비행기가 인천공항으로 급히 방향을 틀었습니다. 십오 년차 독일 항공사 승무원인 저는 이미 중국 노선에서 수많은 난동 사태를 경험했고 베이징 공항의 혼잡함과 무질서함에 지쳐 있었죠. 어차피 한국도 비슷하겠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 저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중국 공항에서는 몇 시간이 걸릴 문제가 단 몇 분 만에 해결되었고 중국인들의 시끄러운 소란과 달리 모든 것이 조용하고 질서 있게 진행되었습니다. 깨끗한 시설, 완벽한 영어 실력, 그리고 세심한 서비스까지 중국과 한국은 같은 아시아가 맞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독일 승무원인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충격적인 스물네 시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선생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격려가 될 뿐만 아니라 한국의 자랑스러운 모습을 알리는 데에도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루프트한자 항공의 승무원 클라우디아입니다. 십오 년 경력의 베테랑이라 자부하고 있죠. 세계 각국의 하늘길을 수없이 날아다녔고 특히 아시아 노선은 제게 익숙한 구간이었습니다. 중국, 일본, 홍콩. 하지만 한국은 처음이었어요. 사실 저에게 아시아 국가들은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날의 경험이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줄은 몰랐죠. 그날은 프랑크푸르트에서 베이징으로 향하는 일상적인 비행이었어요. 이륙 후 약 세 시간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비즈니스석 칠 에이에 앉아있던 중국인 승객이 갑자기 큰 소리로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이딴 게 뭐야? 이런 걸 음식이라고 준다고? 내가 얼마나 비싼 돈을 냈는데. 처음엔 그저 기내식에 대한 불만인 줄 알았어요. 아시아 노선에선 흔한 일이니까요. 제가 부드럽게 다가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죠. 손님, 무슨 문제가 있으신가요? 도와드릴게요. 하지만 그 승객의 얼굴은 이미 붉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그 승객은 제 말을 들은 척도 않고 테이블을 내리치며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이딴 서비스로 명품 항공사라고? 당장 책임자 불러. 저는 침착하게 대응하려 했습니다. 십오 년간 수많은 난동을 진정시켜본 경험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번은 달랐어요. 한나 승객의 요구사항은 계속 바뀌었고 점점 더 과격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승객들이 불안한 눈빛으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죠. 손님, 진정하시고 무엇이 불만이신지 말씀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제 말은 그 승객을 더욱 화나게 만들었어요. 갑자기 그 승객은 물병을 집어 들더니 복도로 던졌습니다. 물이 바닥에 쏟아지고 여러 승객들이 놀라 소리를 질렀어요. 동료 승무원 마르틴이 재빨리 다가왔지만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다른 승객들께 피해를 주시면 안 됩니다. 마르틴의 말에 그 승객은 이제 의자를 발로 차기 시작했어요. 주변에 있던 중국인 승객 몇 명이 그 승객을 말리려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에게까지 욕설을 퍼붓기 시작했죠. 비행기 안이 아수라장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즉시 기장에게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기장 클라우스는 잠시 생각하더니 무전을 통해 말했어요. 클라우디아, 이 상황으로는 비행을 계속할 수 없을 것 같아. 우리는 인천공항에 비상 착륙할 거야. 가장 가까운 공항이고 보안 조치가 잘 되어 있다고 들었어. 순간 당황했어요. 한국? 인천? 솔직히 말하면 그때 제 머릿속에는 그래봤자 중국과 뭐가 다르겠어? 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십오 년간 아시아 노선을 다니면서 형성된 고정관념이었죠. 제 머릿속에는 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이미지가 하나로 뭉뚱그려져 있었어요. 중국에서 봤던 혼잡한 공항, 일본에서 경험했던 경직된 서비스, 이런 것들이 한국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으로는 불안했습니다. 정해진 경로를 벗어나 비상 착륙한다는 것은 승무원에게도 큰 스트레스거든요. 일정이 완전히 꼬이고 승객들을 달래야 하고 추가 업무가 산더미처럼 쌓이게 되니까요. 저는 손바닥에 땀이 배어나오는 것을 느꼈어요. 다른 승무원들의 얼굴에도 긴장감이 역력했습니다. 기장 클라우스의 기내 방송이 울렸습니다. 승객 여러분, 안전상의 이유로 저희는 인천국제공항에 비상 착륙하게 되었습니다. 모두 좌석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이 나오자 기내에 술렁임이 퍼졌어요. 한숨을 내쉬는 사람들, 작게 투덜거리는 사람들, 불안한 표정으로 창밖을 내다보는 사람들, 다양한 반응이 보였습니다. 저는 다른 승무원들과 함께 승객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객실을 돌아다녔어요. 걱정 마세요. 모든 상황은 통제하에 있습니다. 인천공항은 세계적인 공항이니 빠르게 처리될 거예요. 제 말이 얼마나 진실이 될지 그때는 저도 몰랐습니다. 특히 그 난동 승객 주변은 더 많은 직원들이 배치되었죠. 몸집이 큰 승무원 요한과 경험 많은 선임 승무원 안나가 그 승객 주변을 지키고 있었어요. 다행히 그 승객은 잠시 진정된 듯 했지만 여전히 불만을 중얼거리고 있었어요. 비행기가 서서히 고도를 낮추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으로 한국의 바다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푸른 서해와 크고 작은 섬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날씨가 맑아 시야가 좋았죠. 하지만 제 마음속엔 여전히 의구심이 가득했어요. 과연 인천공항에서는 이런 상황을 제대로 처리할 수 있을까? 아시아에서 본 다른 공항들처럼 혼란스럽고 비효율적이지는 않을까? 비행기가 더 낮게 내려오자 활주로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창가에 서서 인천공항의 첫 모습을 바라봤어요. 멀리서 보기에도 규모가 상당히 크고 현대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겉모습만 보고 판단할 수는 없겠죠. 당시만 해도 저는 제가 얼마나 큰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지 몰랐습니다. 서양인으로서 가지고 있던 아시아에 대한 고정관념, 한국에 대한 무지, 이런 것들이 제 판단을 흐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곧 그 편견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깨닫게 될 줄도 몰랐죠. 비행기 바퀴가 활주로에 닿는 순간 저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제부터 시작될 일들이 어떨지, 한국에서의 첫 경험이 어떨지 상상도 못했어요. 제 인생의 가장 놀라운 경험 중 하나가 될 거라고는 더더욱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했을 때 창밖으로 보이는 모습에 첫 놀라움을 느꼈습니다. 활주로가 믿을 수 없을 만큼 깨끗했고 모든 것이 질서정연해 보였어요. 하지만 진짜 놀라운 일은 그 이후였죠. 비행기가 게이트에 도착하자마자 이미 공항 직원들과 보안요원들이 완벽하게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오기 전부터 모든 상황을 파악하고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안녕하세요. 루프트한자 항공 승무원님. 저희는 인천공항 비상대응팀입니다. 난동 승객 상황에 대해 들었습니다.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공항 직원 김태현이 유창한 영어로 말을 걸어왔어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독일 공항에서도 이렇게 빠른 대응은 보기 힘들거든요. 보통은 착륙 후 한참을 기다려야 하는데 말이에요. 네, 칠 에이 좌석의 승객이 난동을 부렸어요. 지금은 잠잠해졌지만 비행기에서 내리게 하는 과정에서 다시 폭력적으로 변할까 걱정됩니다. 제 설명을 들은 김태현은 즉시 무전기로 상황을 전달했고 불과 이 분 만에 보안요원 네 명이 추가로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수백 번 연습한 것처럼 각자의 위치를 완벽하게 잡았죠. 클라우디아님, 걱정 마세요. 저희가 해당 승객을 안전하게 인도할 겁니다. 다른 승객들은 평소처럼 하차하시도록 안내해 주세요. 보안팀장 박준호의 지시에 따라 우리는 승객들을 일반 출구로 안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난동을 부렸던 승객은 마지막에 하차하도록 했어요. 이 과정에서 제가 놀란 것은 한국 보안팀의 침착하고 체계적인 대응이었습니다. 그 승객이 다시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을 때 보안요원들은 그를 빠르게 에스코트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절대 큰 소리를 내거나 불필요한 물리력을 사용하지 않았죠. 독일이나 중국에서 봤던 과격한 제압 방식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승객님, 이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안요원 이민수의 차분한 안내에 난동 승객은 여전히 불만을 토로했지만 네 명의 보안요원들에게 둘러싸인 상태에서 더 이상의 물리적 난동은 벌이지 못했어요. 그들은 승객을 조용히 별도의 공간으로 안내했고 모든 과정이 놀랍도록 신속하고 조용하게 진행됐습니다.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이렇게 조용하고도 효율적으로 대응한다고? 더 놀라운 것은 인천공항 측에서 이미 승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해 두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베이징행 연결편이 필요한 승객들을 위한 특별 카운터가 설치돼 있었고 직원들은 친절하게 안내하고 있었어요. 베이징행 연결편이 필요하신 승객분들은 이쪽으로 와주세요. 오늘 저녁 출발하는 항공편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항 직원 최유진의 안내에 승객들은 질서 있게 줄을 서서 차례대로 안내를 받았습니다. 혼란이 전혀 없었죠. 이런 상황에서도 모든 것이 체계적으로 진행되는 모습에 동료 승무원 마르틴도 감탄했어요. 그러는 사이 기장 클라우스가 저에게 전한 소식은 또 다른 놀라움이었습니다. 클라우디아, 인천공항 측에서 우리 승무원들을 위한 호텔을 이미 예약해 두었대. 오늘 밤은 여기서 머물고 내일 다시 출발하는 걸로 결정됐어. 호텔까지의 이동 방법도 미리 준비돼 있었어요. 공항 리무진 버스가 무료로 제공된다고 했습니다. 이런 세심한 배려는 정말 예상 밖이었어요. 우리가 출국장으로 향하는 동안 인천공항의 내부 시설은 또 다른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어떤 공항보다도 깨끗하고 현대적이었거든요. 바닥에는 쓰레기 하나 없었고 모든 안내판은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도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릴 때만 해도 저는 제 생각이 크게 바뀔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아시아 국가들은 다 비슷하겠지라는 제 고정관념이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인천공항의 첫인상은 그저 시작에 불과했어요. 앞으로 더 많은 놀라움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난동 승객 문제가 해결된 후 저는 잠시 시간적 여유가 생겼습니다. 항공사에서 다음 일정을 조정하는 동안 인천공항 내부를 둘러보기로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는 그저 시간을 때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결정이 제게 큰 충격을 안겨줄 줄은 몰랐죠. 공항 내부로 들어서는 순간 첫 번째로 눈에 띈 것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한 바닥이었어요. 독일 공항도 청결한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바닥에 쓰레기 하나 없이 반짝거리고 있었어요. 이렇게 깨끗한 공항은 처음 봐요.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제 옆을 지나가던 공항 직원 이수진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죠. 인천공항은 세계 최고의 청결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청소 로봇과 상주 직원들이 스물네 시간 관리하고 있어요. 청소 로봇이라고요? 그 말에 고개를 돌려보니 정말로 작은 로봇이 자율적으로 움직이며 바닥을 청소하고 있었습니다. 이수진의 영어 실력도 놀라웠어요. 단순한 회화가 아니라 유창하고 자연스러운 발음이었죠. 여기 직원분들은 모두 영어를 잘하시네요. 제가 물었더니 이수진은 자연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인천공항 직원들은 기본적으로 영어 면접을 통과해야 해요. 또 중국어나 일본어 같은 제이 외국어도 많이 구사하고 있답니다. 프랑크푸르트 공항에서도 영어는 통용되지만 모든 직원이 이 정도 수준으로 유창하게 구사하지는 않아요. 국제공항으로서의 기본 역량이 완전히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수진과 헤어진 후 저는 공항 내 자동화 시스템에 또 한 번 놀라게 됐어요. 출입국 심사대는 대부분 무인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모습 없이 자동 게이트에 여권을 대고 몇 초 만에 통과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독일에서도 이런 시스템이 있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이 사용하는 건 처음 봐요. 제 옆에 있던 동료 승무원 마르틴도 감탄했습니다. 독일에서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자동화 시스템보다 유인 창구를 선호하는데 여기서는 모두가 자연스럽게 첨단 기술을 사용하고 있어. 특히 놀라웠던 건 공항 곳곳에 설치된 무인 시스템이었어요. 카페에서는 무인 주문기로 음료를 주문하는 사람들, 편의점에서는 셀프 계산대를 이용하는 모습, 심지어 분실물 센터에서도 키오스크를 통해 잃어버린 물건을 접수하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독일은 기술 강국이라고 하지만 이런 건 본 적이 없는데. 한 구석에 마련된 휴게 공간에서 잠시 쉬기로 했어요. 그곳에는 무료 충전 스테이션과 함께 편안한 의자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무료 와이파이 속도였어요. 제 휴대폰으로 테스트해보니 독일 집에서 사용하는 인터넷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이건 정말 믿기 힘든데. 공항 내 식당가도 둘러봤어요. 그곳에서도 새로운 경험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식당에는 디지털 메뉴판이 설치돼 있었고 사람들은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주문하고 있었어요. 서빙 로봇이 음식을 나르는 모습도 볼 수 있었죠. 저는 한국 전통 음식점에 들어가 비빔밥을 주문했습니다. 디지털 메뉴판 덕분에 언어 장벽 없이 쉽게 주문할 수 있었어요. 음식이 나오는 속도도 놀라웠습니다. 주문하고 오 분도 안 돼서 신선한 음식이 제 앞에 놓였죠. 음식을 먹으면서 주변을 둘러보니 모든 사람들이 너무나 질서정연하게 행동하고 있었어요. 큰 소리로 떠드는 사람도 자리를 어지럽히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독일도 질서 의식이 강한 나라지만 여기서는 그런 질서가 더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있는 듯했어요. 독일도 기술 강국이라고 하지만 여기는 차원이 다르잖아. 제 머릿속에서는 계속해서 의문이 생겨났습니다. 왜 우리는 아시아 국가, 특히 한국에 대해 이렇게 무지했던 걸까? 왜 우리는 그들을 과소평가했던 걸까? 공항을 더 둘러보면서 저는 제가 얼마나 좁은 시야를 가지고 있었는지 점점 더 깨닫게 됐어요. 한국은 그저 발전한 나라가 아니라 모든 것이 철저히 시스템화된 나라였습니다. 기술과 질서, 효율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곳이었죠. 이런 경험은 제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던 세계 질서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뒤흔들렸으니까요. 공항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놀라운데 앞으로 더 많은 한국의 모습을 보게 된다면 어떨까요? 그 생각에 저는 기대감과 함께 설렘을 느꼈습니다. 인천공항을 충분히 둘러본 후 저는 항공사에서 예약해준 호텔로 향했습니다. 공항에서 호텔까지는 무료 셔틀버스가 운행되고 있었어요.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자 정확히 시간표에 맞춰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일 분도 어긋나지 않는 정확성이 인상적이었죠. 독일은 정확성의 나라라고 알려져 있는데 여기도 못지않네요. 버스 기사 박영호는 저에게 영어로 친절하게 인사했습니다. 저는 독일어와 영어만 할 줄 알았기에 한국 사람들의 영어 실력에 계속 놀라고 있었어요. 버스 내부도 놀랍도록 깨끗했습니다. 시트에 때가 끼거나 바닥에 쓰레기가 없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도로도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었어요. 십오 분 후 우리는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그랜드 인천 호텔이라는 이름의 이 호텔은 외관부터가 인상적이었어요. 현대적인 디자인의 건물 앞에는 잘 가꿔진 정원이 있었고 입구에는 제복을 갖춰 입은 직원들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루프트한자 승무원분들이시죠. 환영합니다. 이쪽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프론트 직원 김민지가 먼저 알아보고 다가왔어요. 어떻게 저희를 알아본 건지 놀라웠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항공사에서 미리 저희 도착 시간과 인원수를 전달했다고 합니다. 그런 세심한 준비에 감동했죠. 체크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권만 잠시 보여주시겠어요? 저는 여권을 건넸고 김민지는 신속하게 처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 호텔에서는 여권 확인에 시간이 걸리고 체크인 대기줄이 긴 경우가 많았는데 여기서는 불과 이 분 만에 모든 절차가 끝났어요. 클라우디아님, 이것이 객실 key card입니다. 십이 층 천이백사 호로 배정해 드렸어요. 엘리베이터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편안한 휴식 되세요. 이미 제 이름까지 외우고 있는 김민지의 모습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독일 호텔에서는 이런 개인적인 서비스를 받아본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보통은 다음 손님 하고 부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죠. 엘리베이터에 탑승해 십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층마다 냄새나 소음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었어요. 제 객실에 도착해서 key card를 대자 엘이디 불빛과 함께 문이 부드럽게 열렸습니다. 객실 내부는 예상보다 훨씬 넓고 깔끔했어요. 침대 위에는 제 이름이 적힌 웰컴 카드가 놓여 있었습니다. 클라우디아님, 긴급 상황에서도 저희 호텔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휴식 되세요. 그 옆에는 신선한 과일과 생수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호텔 방은 모든 면에서 완벽했습니다. 욕실은 반짝반짝 빛났고 침구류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으며 온도 조절 시스템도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있었죠. 특히 놀라웠던 건 스마트폰 충전 포트가 여러 개 마련되어 있다는 점이었어요. 국제 표준 충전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타입의 충전 케이블까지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잠시 휴식을 취한 후 저는 간단한 간식을 사러 호텔 근처 편의점에 들렀어요. 씨유라는 이름의 그 편의점은 스물네 시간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깔끔하게 정리된 상품들과 밝은 조명이 눈에 들어왔어요. 직원 이준호가 친절하게 인사했지만 대부분의 결제는 셀프 계산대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이런 무인화 시스템이 인상적이었어요. 완전 무인은 아니지만 이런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셀프로 계산하면 되세요. 어렵지 않아요. 이준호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저는 삼각김밥을 하나 골라 들었고 계산을 위해 셀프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바코드를 스캔하고 카드를 대자 즉시 결제가 완료됐어요. 독일 마트에서는 줄 서서 기다리는 게 일상인데 여기선 훨씬 빨랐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거리의 청결함에 또 한 번 감탄했어요. 쓰레기통이 적절한 간격으로 설치되어 있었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쓰레기를 분리해서 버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분리수거 시스템이 철저히 지켜지고 있었죠. 객실로 돌아와 티비를 켜자 영어 채널도 여러 개 나왔습니다. 리모컨 사용법도 직관적이어서 따로 설명서를 볼 필요가 없었어요. 에어컨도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게 큐알코드가 붙어 있었죠. 그날 밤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단 하루 만에 제가 얼마나 많은 편견에서 벗어나게 되었는지 생각하니 부끄러웠어요. 아시아 국가, 특히 한국에 대한 제 고정관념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발전한 나라가 아니라 세심한 서비스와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나라구나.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저는 내일 경험하게 될 또 다른 놀라운 점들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런 경험이 제 시야를 넓혀주고 있다는 사실이 기뻤어요. 한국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나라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인천에서 서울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기장 클라우스가 전화로 알려주길 비행기 수리에 예상보다 시간이 더 걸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후까지 자유 시간이 생겼죠. 호텔 직원 박지원의 추천으로 서울 시내를 구경하기로 했습니다. 클라우디아님, 공항철도를 이용하시면 서울 시내까지 가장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어요. 삼십 분이면 도착하실 겁니다. 박지원이 철도역까지 가는 방법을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저는 호텔 근처 버스 정류장에서 공항철도역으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 내부는 전날 타본 셔틀버스처럼 깨끗했고 승객들은 모두 조용히 각자의 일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공항철도역에 도착해서 첫 번째로 눈에 띈 건 역사의 깔끔함이었습니다. 바닥은 반짝거렸고 벽면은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었죠. 티켓 구매를 위해 자동 발매기 앞에 섰는데 다행히 영어 메뉴가 있어서 쉽게 이용할 수 있었어요. 몇 분 후 공항철도가 정확히 시간표에 맞춰 도착했습니다. 승객들은 질서 정연하게 줄을 서서 기다렸고 기차가 정차하자 내리는 사람들이 모두 내린 후에 타기 시작했어요. 독일에서도 이런 질서는 있지만 모든 사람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키는 모습은 인상적이었습니다. 여기 사람들은 모두 규칙을 잘 지키는군요. 옆자리에 앉은 승객 이수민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공공장소에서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특히 대중교통에서는 더 그렇죠. 기차 내부도 놀랍도록 깨끗했습니다. 좌석과 바닥, 창문까지 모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었어요. 독일 기차도 청소는 하지만 이 정도의 깨끗함은 보기 어려웠죠. 더 놀라운 건 승객들의 행동이었습니다. 기차 안에서 큰 소리로 통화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다들 조용히 책을 읽거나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듣고 있었죠. 어떤 승객들은 스마트폰으로 일을 하고 있었고 일부는 그저 창밖 풍경을 감상하고 있었습니다. 독일에서는 기차 안에서 통화해도 괜찮은데 여기서는 모두 자제하네요. 이수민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에서는 공공장소에서 통화하는 것을 예의 없는 행동으로 여겨요. 꼭 통화해야 한다면 작은 소리로 짧게 하거나 객차 연결 부분으로 이동해서 통화하죠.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노약자석에 앉아있던 젊은이들이 노인이 타자 즉시 자리를 양보했습니다. 강요나 안내방송 없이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서울역에 도착하자 또 다른 놀라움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역사 내부는 거대한 쇼핑몰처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다양한 상점과 음식점들이 있었어요. 안내 표지판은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도 제공되고 있었죠. 저는 지하철로 갈아타기 위해 환승 통로를 따라 걸었습니다. 독일 지하철역은 종종 지저분하고 어두운 경우가 있는데 서울의 지하철역은 밝고 깨끗했어요. 심지어 역사 내의 화장실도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지하철을 기다리며 전광판을 보니 열차 도착 시간이 분 단위로 정확하게 표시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열차는 정확히 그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독일 기차는 종종 연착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시간이 정확했죠. 독일 기차는 연착이 기본인데 여기선 시간까지 정확하다고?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지하철에 탑승한 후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한국은 그냥 발전한 나라가 아니라 모든 것이 철저히 시스템화된 나라였습니다. 작은 부분까지 완벽하게 관리되고 시민들은 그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지키고 있었죠. 지하철 좌석에 앉아 주변을 둘러보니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스마트폰이나 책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아무도 시끄럽게 떠들거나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질서와 배려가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있는 문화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서울 시내 한복판에 내려 거리를 걷다 보니 깨끗한 거리와 현대적인 건물들, 그리고 첨단 기술의 향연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횡단보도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신호를 지켰고 거리에는 쓰레기 하나 보이지 않았어요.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발전되어 있고 질서와 배려가 자연스럽게 스며든 사회라는 것을요. 독일인으로서 자부심이 있었지만 이런 모습을 보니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나라가 있다니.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은 단순히 사람들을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시키는 수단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한국 사회의 효율성, 질서, 배려, 그리고 기술력을 모두 보여주는 축소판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모든 것을 경험하며 제 세계관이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음을 느꼈어요. 서울 시내를 둘러본 후 저는 다시 인천공항으로 돌아왔습니다. 항공사로부터 비행기 수리가 끝났다는 연락을 받았기 때문이죠. 공항으로 돌아오는 길에 지난 스물네 시간 동안 경험했던 모든 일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어요. 사실 한국에 오기 전 저는 한국도 중국과 다를 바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막연한 고정관념이 있었던 거죠. 하지만 불과 하루 만에 저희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공항에서 경험한 질서와 효율성부터 시작해서 무인 시스템과 실내 문화, 완벽한 대중교통 시스템까지 한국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인들의 태도가 저를 가장 놀라게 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질서를 지키고 배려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계속해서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독일도 선진국이라고 자부하지만 이런 수준의 사회적 질서와 시민의식은 독일에서도 보기 힘들었어요. 공항에 도착해서 저는 출국장으로 향했습니다. 체크인 카운터에서 다시 한번 한국의 효율성을 경험했어요. 직원 김준서는 빠르고 정확하게 업무를 처리했고 모든 과정이 디지털화되어 있어 종이 서류가 거의 필요 없었습니다. 클라우디아님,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베이징행 항공편은 세 시간 후 출발 예정입니다. 그동안 이용하실 수 있는 라운지가 있으니 편안하게 이용하세요. 김준서의 친절한 안내에 감사 인사를 전하고 저는 보안 검색대로 향했어요. 여기서도 놀라웠던 건 검색 과정이 매우 빠르고 효율적이라는 점이었습니다. 독일 공항에서는 종종 긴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하는데 인천공항은 달랐어요. 라운지에 도착한 저는 창가 자리에 앉아 활주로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지난 스물네 시간 동안의 경험을 정리해보기 시작했어요. 내가 한국에 대해 얼마나 무지했던 걸까?
어쩌면 우리 유럽 사람들이 아시아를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편협했던 건 아닐까? 공항에서 만난 사람들, 호텔에서의 경험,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느꼈던 감정들, 모든 것이 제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기술 강국이 아니라 사회 시스템과 문화적 성숙도 모두 높은 나라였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모든 것이 당연하게 돌아간다는 점이었습니다. 질서를 지키고 시간을 엄수하고 공공장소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일상이었죠. 누군가의 강요가 아닌 시민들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문화였어요. 저는 독일로 돌아가면 꼭 이 경험을 동료들에게 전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시아에 대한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서라도요. 특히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이 궁금했어요. 진짜 선진국이란 이런 곳이 아닐까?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경제적 발전뿐만 아니라 사회 구성원들의 의식 수준까지 높은 곳, 기술과 인간성이 공존하는 곳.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선진국의 정의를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베이징으로 향하게 되겠지만 제 마음 한편에는 한국에 대한 특별한 인상이 남게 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언젠가는 관광객으로서 더 오랜 시간 한국을 방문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편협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지? 한국에서의 짧은 경험이 제 세계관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저는 다른 나라들을 바라볼 때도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열린 마음으로 바라보게 될 것 같아요. 그것이 제가 한국에서 얻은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탑승 시간이 가까워오자 저는 라운지를 나섰습니다. 게이트로 향하는 길에 인천공항의 깨끗한 시설과 질서 정연한 모습을 마지막으로 눈에 담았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 경험을 절대 잊지 말아야지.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한국을 방문해야겠다. 지금까지 한국을 처음 경험한 독일 승무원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 없이 방문한 한국이었지만 인천공항에서의 경험은 저의 모든 생각을 바꿔놓았습니다. 다음에는 독일 승무원뿐만 아니라 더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인천공항뿐만 아니라 한국의 멋진 문화도 직접 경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감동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가볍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으로 함께해주세요. 앞으로도 한국의 뛰어난 시스템과 따뜻한 정의, 세계 곳곳에서 빛을 발하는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